매일 명언을 청취해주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매일 명언을 청취하신 여러분은 모든 면에서 점점 나아지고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인내와 끈기에 관한 명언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현재 우리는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다. 이 사태가 회복되기까지 아마도 상황은 지금보다 더 악화될 것이다. 그러나 인내하고 기다리면 반드시 나아지리라는 것을 나는 전혀 의심하지 않는다. 우리는 포기하지 않을 것이다. 결코 항복하지 않고 끝까지 해낼 것이다. 영국의 수상이며 제이 차 세계대전을 종식시킨 위대한 영웅 윈스턴 처칠의 명언입니다. 영국 수상을 두 번이나 지낸 윈스턴 처칠의 성공 비결은 포기하지 않는 절대적 인내력 때문이었습니다. 끈기 인내력을 가진 사람을 당해낼 재간이 없습니다. 아무리 재능이 뛰어난 사람이라도 자신의 재능을 실현하기까지 버티지 못하면 그 재능은 무용지물이나 다름없습니다. 하지만 재능이 조금 부족한 사람이라도 자신이 원하는 목표를 이룰 때까지 포기하지 않고 노력하는 사람은 결국 재능 있는 사람이 못 이룬 것을 성취할 수 있습니다. 기다릴 수 있는 자에게 모든 것은 돌아온다. 라블레의 명언입니다. 인내하는 사람은 그가 바라는 것이면 무엇이든 이룰 수 있다. 벤자민 프랭클린의 명언입니다. 인내는 힘보다 더 많은 것을 성취한다. 에드먼드 버크. 나는 똑똑한 것이 아니라 단지 문제를 더 오래 연구할 뿐이다. 알버트 아인슈타인. 용기 있는 자는 오 분 더 견디는 자다. 랠프 월도 에머슨. 인내는 어떤 괴로움에도 듣는 명약이다. 플라토우스. 끈기의 습성이야말로 승리의 습성이다. 허버트 코프먼. 평범한 능력을 갖춘 사람들도 때로는 그만두는 시점을 잘 몰라 걸출한 성공에 달성한다. 조지 이 앨런. 충분히 오랫동안 고수하기만 하면 원하는 어떤 것이든 할 수 있다. 헬렌 켈러. 어떤 종류의 성공이든 인내보다 더 필수적인 자질은 없다. 인내는 거의 모든 것, 심지어는 천성까지 극복한다. 존 디 록펠러.
모든 것에서 성공한 사람과 실패한 사람 사이에 궁극적인 차이는 인내다. 위대한 사람들은 모두 무모한 인내심을 가지고 있다. 아직 힘은 약하지만 인내심이 많은 사람은 힘이 있으나 조급한 사람을 반드시 이긴다. 존 러스킨. 최후 승리는 인내하는 사람에게 돌아간다. 인내하는 데서 운명이 좌우되고 성공에 따르게 된다. 승리는 가장 많이 인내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선물이다. 나폴레옹. 결심한 목표를 단 한 번의 패배 때문에 포기하지 마라. 세익스피어. 인내는 목적을 이루지만 서두름은 패망으로 달려간다. 사드. 인내와 노력 이 두 가지만 있으면 이 세상에는 못 해낼 일이 없다. 인내야말로 기쁨에 다다르는 문이다. 야나콥스의 명언입니다. 당신 마음의 작은 뜰에 인내를 심어라. 뿌리는 쓰지만 그 열매는 달다. 오스틴의 명언입니다. 무슨 일이든 참아낼 수 있는 사람은 어떤 일이든지 해낼 수가 있다. 인내는 사람이 가질 수 있는 최고의 덕목이기도 하다. 루터의 명언입니다. 모든 일에 있어서 성공을 결정짓는 첫 번째이자 유일한 조건은 인내이다. 톨스토이의 명언입니다. 믿는 일, 하고자 하는 일은 자신 있게 하라. 도중에 절대 포기하지 마라. 성공할 때까지 밀고 나가라. 앤드류 카네기의 명언입니다. 매일 명언을 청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일 명언을 청취하신 여러분은 모든 면에서 점점 나아지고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